잘 살아있어?
살아있어. 그때 춤이 황제였잖아.
야 너 왜 그래 가져. 어.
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도드라졌냐?
신나는 걸로 틀어줘. 최대한 신나게. 오, 오- 올라오고 있었지?
응 거의 다 왔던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올라갈게 이러던데 아까.
아.
왔어.
어, 아 너무 덥다. 씨.
덥지?
아 에어컨 16도로 맞춰.
야 빨리 와서 한잔 하자. 18도가 제일 낮아.
16도 없어?
18. 야 수빈이 완전 취했어.
뭐야? 뭐야?
야, 좀만, 좀만 쉴게, 잠깐만.
아, 누가 수빈 선배 벽돌로 내리쳤어?
그게 아니라
아니 수빈 선배 웃긴 게 여, 옆에서 이렇게 누워 있는데 눈썹 삐죽 튀어나온 게 웃기다. 어 역시 칼 눈썹.
야 이거 봐 수빈이가 거의 혼자 다 마셨어.
에?
나 오늘 막걸리 파티했어, 혼자.
아 왜 왜 혼자 파티를 해요?
어 춤추고 난리 났어 그리고 아니 너네가 좀 늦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먼저 마시다가 이렇게
아, 피 받아가지고.
아 술 냄새.
됐잖아.
응.
공사장 아저씨 냄새나.
공사장 아저씨 냄새나.
임. 아니 아까 전에 막 춤도 추고 난리 났었어.
야,
춤?
응 신나가지고.
음.
야 한잔 해야지 한잔 해.
어.
여긴 이태원이야.
어.
알겠어 수빈아 조용해.
문 좀 닫아줘, 저기. 노란 문 있지?
야 노란 물 좀 닫아.
어.
응.
아니 벽돌 맞아서 가만히 있는데.
우리 이제 광란의 파티를 보낼 거야.
응. 짠.
야, 내가, 아, 오늘 나, 너무 신나.
짠. 어, 향 좋다. 음.
오늘 너무 신났어.
와우 맛있지 이거 메로나인데.
음.
야 춤 한번 춰. 아까 춤 되게 잘 추더라고. 노래 틀어줄게 춤 한번 춰봐.
광란의 파티, 어, 그래, 음악, 뮤, 뮤직, 뮤직 해봐, 뮤직 큐.
아니 그럼 우리 거의 여기 거의 워터밤이었어 여기.
어, 진짜, 워터밤이야.
워터밤이라고?
좋은 거 한번 켜봐. 이야, 신난다.
어.
으.
아니 이렇게 조촐하게 출 거야?
아, 음악
야 수동 간다.
어.
어
어, 참, 어, 참, 참선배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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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. 야. 눈 뜬 거야 감은 거야?
아, 씨발. 아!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아, 역겨워, 진짜. 아, 징그러.
아 진짜 하지 마.
봐봐, 한 봐봐.
아 씨. 오늘은 holy shit이 아니라 What the hell?
그냥 holy shit이야.
What the hell? 잠깐만 이거 야광 불빛 넣는 척하면서 뽕도 넣은 것 같은데?
어, 없어. 세 개, 세 개가
그치? 일부러 원래는 내가 알거든.
적힌 게 아니지.
어 거의 세면 바닥인데.
훈아.
아 이걸 뭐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?
어 있지?
어, 있어.
다 좋아했어.
누가 좋아했어?
아, 저희 영상 속에서 남자들이 좋아하던데.
어 그걸 좋아한다고?
만약에 슬기가 있으면.
말아나.
말아나.
This is real holy shit.
야, 이제 좀 있으면 또 선민이 오거든. 내가 일부러 <laughs> 텀 둬서 불렀어.
아니 이걸 주 이-
옆방에 숨어 있다가 있다가 나 춤추고 어 우리 언니 올 때 됐는데 하면 너도 하나 불빛 들고.
나도 나는 하나만 주면 돼.
불빛 줄게.
아.
What is this? Only one number one.
오케이.
너무 재밌다.
아니, 근데 그 왜 이상한 춤을 자꾸 추는 거야?
어떤 춤?
왜 자꾸 좀비 춤을 추는 거야?
아니 술 취한 춤이잖아.
아니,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이렇게 딱딱?
이거 왜 이렇게 올라올 때 힘드냐?
야, 네가 뚱뚱해서 그래.
야, 이수빈 완전 취했어. 좀 와봐봐. 야, 문 좀 닫아, 거기.
네. 야, 벌써 뻗었어?
네가 뚱뚱하니까 그러지.
어. 어, 정신은 말짱한데 지금 몸이 마음에 안 드는 상태야.
야! 뭔데?
네가
뭐긴 뭐야. 막, 야, 얘가 혼자 다 마셨어.
녹차야?
우리야.
아, 야, 벌써 뻗으면 어떡하노?
아이, 또 얘 항상 그렇잖아.
아니야 나 알지?
이러다가 또 일어나가지고 먹잖아.
아, 아,
넌 부러워할 게 있어.
어?
우리
졸려? 야, 미친 한잔 하기로 했는데 왜 그래?
우리 너 너
야, 안주 뭔데?
여기 치, 치즈.
아이씨.
아, 보쌈 시켰어.
야, 막 국물 있는 거 좀 시켜봐.
국물?
곱창, 곱창 전골 같은 거 있잖아.
아 진짜 광란의 밤이네.
아, 저거 좀 이따 시켜줄게. 야, 일단
야, 맛있겠다.
너무 너무 신나 너무 신나.
한잔 하자. 야, 자.
야, 얼마나 먹은 거야?
응?
오와
이거 다 마셨다니까.
느낌 있네.
빰빰빰 빰빰빰
아니, 아까 전에 춤추고 난리 났었어. 지금도 지금 신났잖아.
미쳤네, 이거.
빰빰빰 네, 너 너는 부러워할 일이야.
야, 야, 야! 뭔 소리 하는데, 지금.
아 씨발아 빠빠라 빰빰 미친 새끼야.
일어나라고! 뭐하는데?
취했어, 완전 취했어.
또라이네, 이거.
아니, 아까 클럽 노래 틀- 틀어줬더니 완전 신나서 춤추더라고.
빠뿌뿌 클럽을 못 가니까 요즘
야, 이거 하- 하나 먹자, 이거.
어떻게, 어떻게 워터밤 즐길 자신 있어요?
와,
어, 뭔지, 오토밤이야? 흠뻑쇼?
어.
어,
흠뻑 적게 만든대.
그래?
아,
조은은?
좋은?
응.
돈 늦는다고.
좋은 늦는다던데?
그래?
응.
걔 맨날 늦어
왔다 그러던데?
왔다 그랬다고?
대가 아니야 걔
응.
몰라 그러면 이 새끼 또 어디 들렸다가 오네.
늦어.
잠깐 수빈아 노래 좀 틀어줄까요?
야, 일어나.
어떻게 수빈님 댄스 댄스 퀸.
어, 선미 선미 댄스 강화 먼저 선미야 가라.
아 선배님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. 야, 야, 좀 쳐봐.
Yes, baby.
확인하면 될 거야 미친놈이. 야, 야, 뭐야? 왜? 야, 얘 봐, 얘도 흔들기 시작했어.
야!
야, 일어나, 빨리 그래, 일어나. 그래, 일어나, 일어나.
야! 아저씨야! 야! 야, 뭐야 이거? 야, 저 꼭지 씨발. 야, 완두콩 아니야?
야, 만지게 하고
아, 씨발. 저, 나봐. 뭐 하는데 너?
잠깐 선배. 선배야.
야, 야, 뭐냐고? 나, 야, 나도 하나.
야, 야, 여기 빠졌어.
야, 야, 나, 나도 하나 줘. 야, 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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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봐.
죄송한데.
야, 음악, 음악 틀어줘.
진짜 뭐 하는 거야? 와. 와, 님, 와, 그림 죽인다, 야.
야, 뽕을 많이 넣는다니 장난하나 지금.
아니야 하나밖에 안 넣었어.
어, 세개 넣었잖아.
큰 거 하나.
존나 웃기네.
야 진짜 하덱스 광고 제대로 하네.
야, 잠깐 나 이거 봤었어 이거. 인스타 그 릴스에 올라온 거 아니야?
맞아. 어.
야, 씨발 이렇게 비교가 되면 섹시하겠냐 이게?
근데 반대 이선미 좋아요 눌렀었어.
어? 너야? 너네 오늘 복 받은 거야 알아?
뭔 소리야 지금?
무슨 소리야? 입던 복도 떨어졌는데.
<laughs> 선배 2탄은 내가 한다.
아, 씨발, 씨발.
어 이탄다.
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.